이제는 K-ODA입니다. 국제사회와 함께하는 나눔, 한국의 공적 개발 원조 K-ODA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케냐 소녀 루시는 먼 곳으로 물을 길어와야 했습니다. 한국 정부의 공적 개발 원조 사업으로 이제 루시는 물을 편리하게 사용합니다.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케이오디에이는 도움받았던 역사를 기억합니다. 가난과 배고픔의 고통을 벗어났습니다. 폐허 속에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아십니까? 대한민국은 도움을 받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나라로 발전한 세계 최초의 사례가 되었습니다. 국제사회의 도움과 다시 일어서려는 우리 국민들의 의지가 있었기에 이러한 기적이 가능했습니다. 케이오디에이는 받은 도움을 두 배, 세 배로 갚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K-ODA 규모가 두 배 이상 확대될 것입니다. 케이오디에이는 글로벌 코로나 위기 극복을 선도합니다. 케이오디에이는 사람을 중심에 둡니다.
Ngôi trường Việt Nam Hàn Quốc thành phố Hà Nội em nghĩ là ngôi trường có thể chắp cánh ước mơ cho em, vì ở đây là.
Akoz bis la, mwen vin etidye anpil e mwen jwe avèk ti zanmi mwen yo.
Para alcanzar mis sueños, quiero especializarme en gastronomía y profundizar mis conocimientos en comida coreana.
En matière de qualité, l'I D R I cinq et l'I D R I sept, ça a triplé en matière de qualité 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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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 rendement.
우리 기업과 청년들도 K-ODA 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높아진 우리의 위상만큼 국제사회가 우리에게 기대하는 역할도 더욱 커질 것입니다.
It was announced today uh, that for the first time there was no new case in the Republic of Korea.
Korea brings to the D A C its own experience.
힘들던 시절을 극복했기에 어려운 친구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우리가 가장 잘 압니다. 단순한 도움을 넘어 우리의 진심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구에 함께 살고 있는 동반자니까. 그것이 K-ODA입니다. 이제는 K-ODA입니다.